안녕하세요, 철학도입니다. 오늘 저는 연예인을 보러 갑니다. 오늘 저는 연예인을 보러 가는데 어떤 연예인을 보러 가냐면 아이돌 학교에 출연을 했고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는 김명지 씨의 연극 무대를 보러 갑니다. 이제 8시부터 공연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늦었습니다. 이제 한번 빨리 가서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저번에 이어서 연예인을 또 이렇게 만나러 가는데 아마도 지금 시간이 지금 한 7시 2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공연이 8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마 들어가서는 못 볼 것 같고 나올 때 그 꽃다발, 제가 좀 꽃다발보다 제가 꽃을 샀거든요. 그래서 이 꽃을 좀 전달해 주는 정도로 만족을 해야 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 동국대 쪽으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늦어서 못 들어간답니다. <laughs> 아, 인생 진짜. <laughs> 어쩔 수 없이 그냥 저녁이나 좀 먹다가 대기한 다음에 한번 꽃을 전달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 식사하려고 잠깐 식당에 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대로 이 꽃다발을 이렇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글쎄 어떤 말로 하고서 꽃을 <laughs> 전달해 줘야 할지 좀 모르겠네요. 사실 이번이 어떻게 보면 두 번째로 지금 김명지 씨를 보러 가는 건데 뭐라고 말하는 게 좋을까? 뭐 오다 주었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좀 식사 좀 하고 그 다음에 좀 꽃 전달해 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그래서 공연 이제 끝난 것 같으니까 지금 음악 소리 들리거든요. 좀만 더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연극 공연하고 있는데 와주셨습니다.
네. 아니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공연을 제가 좀 늦어가지고 <laughs> 토요일 날 한 번 더 보러 갈게요.
아, 정말요?
네, 한 번 더 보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닙니다. 제가 편집해서 이제 올리려고 하거든요.
아, 네.
예.
<laughs>
공연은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꽃다발은 무사히 전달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공연을 다시 보러 가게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활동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그럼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